음.
됐다.
됐다.
갑시다.
됐다.
뒤돌아, 뒤돌아보면 안 되는 건가요?
총총총. 와, 선생님 런웨이 미쳤다.
어, 뭐야? 아, 왜 이렇게 잘 써지지?
아, 그래?
네.
닦았으니까 잘 써지겠죠.
아,
육십사 쪽이죠?
네.
다각형의 내각과 외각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쵸? 자, 그러면 삼각형에서 음, 한 내각과 한 외각을 합치면 몇 도라 했어?
백팔십 도.
백팔십 도라고 했어. 그럼 그거 기억을 해둔 상태로 봐도 되고 그냥 봐도 되고. 그러면
좀 필요 없겠네.
여기서 삼각형에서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려보는 거지. 그러면 대각선을 그려보면 삼각형의 개수가 나올 건데, 삼각형의 개수. 근데 여기서 삼각형은 대각선을 그릴 수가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그쵸? 그럼 얘는 그냥 없으니까 삼각형 하나 생각하면 되겠네.
없음.
그치?
네.
네.
맞아? 그러면 여기서 내각의 크기의 합은, 그럼 이거는 그냥 백팔십 도가 몇 개짜리인 거야?
한 개.
백팔십 도 한 개 있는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옆에 사각형 보면은요, 얘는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었어. 이렇게.
예.
그러면 삼각형이 몇 개가 생겨?
두 개.
두 개. 그러면 얘는 원래 점이 몇 개야?
원래
네 개.
사각형은 점이 몇 개야?
점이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야. 근데 네 개에서 몇 개를 뺀 거랑 똑같아?
두 개.
두 개,
어, 여기 양쪽에 두 개 뺀 거랑 똑같아.
와, 규칙이다.
영,
그래서 얘는 삼각형이 두 개가 생겨요. 그죠?
네.
그러면 이거는 백팔십 도짜리가 몇 개 있는 거니까? 두 개 있는 거니까 그래서 몇 도야?
두 개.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음.
그 다음에 오각형의 경우도 봅시다. 여기서 한 점에서 대각선을 그렸어. 그럼 이렇게 대각선 두 개 그을 수 있지, 그치?
대각선.
네,
네.
그러면 삼각형은 몇 개가 생겨?
세 개.
세 개.
세 개가 생겨. 그러면 얘도 양쪽에 몇 개의 점을 빼준 거야?
두 개.
두 개의 점을 빼준 거야. 그러면 여기는 세 개의 삼각형이 생기는 거고, 맞아?
세 개.
네.
네.
그러면 얘는 백팔십 도짜리가 몇 개 있는 거?
세 개.
어, 세 개 있는 거야, 그치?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오백사십 도죠.
와우.
음.
그러면 이번에는 육각형 한번 봐볼까요?
육각형.
간단히 육각형.
벌집.
벌집.
피자.
꽁꽁.
자, 그러면 얘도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이렇게 그었어, 그치? 맞아?
네.
그러면 여기서 몇 개의 점을 빼면 돼? 삼각형의 개수 세려면 두 개의 점을 빼면 돼요, 그죠?
네.
네.
그러면 얘는 육 빼기 이 해서 삼각형 몇 개 생겨?
네.
네 개 생겨, 그치?
와우.
맞아?
네.
그럼 얘는 백팔십 도짜리가 네 개니까 몇 도겠어?
칠백이십 도.
칠백이십 도겠어, 그치?
네.
맞아? 그러면 이제는 N각형이라고 하면 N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렸을 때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는 계속 몇 개를 빼고 있어?
두 개.
두 개를 빼고 있어? 그럼 여기도 n 빼기 이 하면 되겠네.
와.
맞아?
네.
그러면 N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짜리가 요만큼 있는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럼 얘는 백팔십 곱하기 누구? 삼각형의 개수 곱해주면 돼. 뭐야?
n
n 마이너스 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이거 외워오세요.
예.
백팔십 괄호 열고
야. 별표.
별표.
별표 해야지.
별표 해야지.
해야지, 외우지.
이제 딱 책 펴면서 별표가 그어져 있네. 아, 외워야 되네.
그러면 필수 문제 일 번 넘어가도 돼요?
네.
다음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을 구하래, 그치?
네.
그럼 내각의 크기의 합 아까 어떻게 구한다 했더라?
백팔십
백팔십 곱하기 n 마이너스 이라고 했어, 그치?
곱하기 네.
그럼 여기서 첫 번째는 팔각형이니까 n이 뭐야?
N이 팔.
팔이겠네, 그치? 맞아?
네.
그러면 팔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은 n 자리에다가 팔만 대입해주면 돼요, 그죠?
네. 백팔십 도가 아니라
그러면 백팔십 곱하기 팔 마이너스 이 요거네?
네.
그러면?
백팔십.
그러면 얼마야?
얼마일까요?
직접 계산해봐. 백팔십 빼기 육이잖아, 그치?
천팔십.
그렇지.
아, 십일
응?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십일각형이네, 그치?
네.
그럼 십일각형이니까 n 자리에다가 뭘 집어넣어?
N자리에다 십일.
십일을 집어넣어, 그치? 따라서 얘는 백팔십 곱하기 십일 마이너스 이인 거네.
네.
그럼 백팔십 곱하기 구니까 얼마야? 천육백이십 도인가요?
아.
와. 그렇구나.
천육백이십 도.
음,
대단해.
좋아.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십오각형이네, 그치?
네, 십오각형.
그러면 n 자리에다 뭘 집어넣어?
십오.
N자리에다 십오.
어, n 자리에다가 십오를 집어넣어.
아, 십사.
그러면 따라서 얘는 백팔십 곱하기 십오 마이너스 이 요거잖아, 그치?
네.
그럼 얘는 백팔십 곱하기 십삼 계산해주면 되죠?
어, 십삼 너무 싫어.
와우. 잠시만요.
네.
기다릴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잠시만. 이천삼백사십.
어, 이천삼백사십.
맞아. 맞았어. 이천삼백사십 도. 단위 쓰는 거 까먹지 말고.
사십 도.
도.
잘 계산해놓고 도를 빼먹으면 아주.
점 하나로 희비가 갈리네.
다 썼나요?
네.
네.
넘어가도 돼?
네.
네.
네. 그 다음에 필수 문제 이 번.
필수.
내각의 크기의 합이 구백 도인 다각형의 이름을 쓰라네, 그치?
네.
어, 구백 도.
맞아?
네.
네.
그러면 있잖아. 내각의 크기의 합은 아까 어떻게 구했었지?
백팔십 곱하기 n
백팔십
백팔십 곱하기.
마이너스
곱하기 m 가로열고 n 마이너스.
어, 백팔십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 이거예요, 그쵸?
네.
네.
근데 얘가 지금 몇 도란 얘기야?
구백 도.
구백 도라는 얘기네, 그치?
네.
그러면 양쪽에 백팔십으로 나눠줘도 괜찮겠지?
네.
네.
등식의 성질 이용해서 백팔십으로 나눠주면 좌변은 엔 마이너스 이만 남고요.
네.
네.
아,
그 다음에 우변은
오.
오?
오.
오.
그러면 n은 얼마야?
칠.
칠. 그러면 이 다각형의 이름을 쓰라고 했으니까 칠각형이라고 쓰면 돼요, 그쵸?
칠각형.
근데 설마 이렇게 쓰진 않겠지?
네. 와.
오.
예전에 한 번 썼어요.
가만두지 않아.
와, 신세계다, 진짜.
이거 말고.
나 예전에 저렇게 쓰고 다시 고쳤어.
저거는 신박한 거야, 멍청한 거야.
신박하게 멍청한 거지.
나, 나중에 이거 외우면 그냥 계산 안 하고 써도 돼요?
아하.
응?
나중에 이거 외우면 그냥 계산 안 하고 써도 돼요?
아니요?
네?
계산은 다 해야죠. 풀이를 다 쓰셔야죠.
네.
안 하면은 사기꾼으로 간주당함.
지금 내가 풀이노트를 검사를 안 한 지가 꽤 됐는데 <laughs> 검사를 또 해야 되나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선생님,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아니요. 안 돼요.
저희의 그
아니 되옵니다.
오답 파티가
죄송합니다.
아니 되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울적해졌잖아요.
응.
됐어. 다음 페이지.
아, 좀 낮게 쓴 것 같기도 하네. 자, 그 다음에 육십오 페이지 넘어가도 돼요?
예.
네.
네, 육십오 페이지. 이번에는 다각형의 외각의 크기의 합을 볼 거야.
아, 그러면 정삼각형이라고 생각하고 생각을 해볼까요?
와우.
내각, 외각을 표현을 해야 되니까 정삼각형이면 여기가 하나가 몇 도야?
아, 육십 도.
육십 도. 그러면 여기도 육십 도. 그 다음에 여기도 육십 도야, 그치?
다 육십 도. 네.
그러면 한 외각의 크기는 몇 도겠어?
백이십 도.
어, 백이십 도. 그 다음에 여기도 백이십 도, 여기도 백이십 도야, 그치?
백이십 도.
네.
그러면 여기서 정삼각형의 외각의 크기의 합은 몇 도일까요?
삼백육십 도.
어, 삼백육십 도가 나오고 있는 중이야, 그치?
예.
그러면 이번에는 직사각형으로 한번 가볼까, 쉽게?
와우.
그럼 직사각형이니까 모든 각이 다 구십 도네.
그럼 외각도 구십 도겠네.
맞아요?
네.
네.
어, 그러면 여기 외각을 또 만들어 봤어. 그럼 얘도 몇 도야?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외각의 크기의 합 이거 다 더하면 몇 도예요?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그치? 어, 그러면 아까 얘도 삼백육십 도, 여기도 삼백육십 도였잖아.
네.
그럼 오각형도 마찬가지로 외각의 크기의 합은 항상 몇 도겠어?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그렇지.
와우.
와우.
미라클.
외워.
원더풀.
네.
정말 대단해.
아.
와.
얘 별표 많이 치자.
별표.
어, 별표가 이상해지고 있어.
칠십삼 번.
육십오 쪽? 육십오 쪽 넘어가도 돼요?
네.
네.
응. 다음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를 구하라네, 그치? 어, 이런 거 그림 안 그려도 돼서 너무 좋아.
네. 와.
자, 그러면 지금 그림을 보니까 얘도 외각, 여기도 외각, 얘도 외각.
외각. 외각.
어, 그러면 외각을 다 더하면 몇 도라 했어?
백, 아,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라 했어, 그치?
백? 오. <laughs>
어, 자, 그러면 그래도 식을 써볼까요? 각 X, 그 다음에 백삼십 도 더하기 백오십 도 한 개 삼백육십 도라 했어, 그치?
각 X.
네.
음.
맞아? 그러면 각 X 더하기 요거 계산해주면 이백팔십
이백팔십 도.
네.
는 삼백육십 도.
는 삼백육십 도. 그러면 각 X는 얘네
각 X.
팔십 도?
빼면 되죠? 몇 도야?
팔십 도.
팔십 도.
얍, 정답은 뭐다?
너무 잘했다.
하!
삼 번에 이 번 넘어가도 될까요?
네.
네.
음, 그럼 얘도 이거 지금 다 네 개가 다 외각이네, 그치?
네.
예.
그럼 이거 네 개 다 더하면 몇 도야?
네 개 다 더하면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그치? 그러면 각 X 더하기 팔십 도 더하기 백 도 더하기 칠십 도 계산한 게 삼백육십 도라는 얘기네?
네.
그러면 각 X 더하기 백오십, 이백오십
네.
아니.
얘가 더한 게 삼백육십 도라는 결과예요. 그죠?
네.
그러면 각 X는 삼백육십에서 이백오십 뺀 거 백십
네.
백십.
도.
어.
원더풀.
됐나요?
Wow.
네.
Unbelievable.
자, 이제 다음 페이지 넘어.
아, 다 알아, 박사님.
다 알아봤더니. 아,
육십육 도 끝나요.
싸해.
저 무슨 팽이가 있는데?
누가 싸나?
어, 팽이다.
자, 육십육 쪽에 이번에는 정다각형이네, 그치?
네.
네. 정답.
정다각형의 한 내각과 한 외각의 크기. 자, 그러면 아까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이 어떻게 구했었어?
어, 음, 잘.
어떻게 구했었지? 한 내각의 크기, 아 뭐야, 여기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
내가 크기야 백팔십 도
백팔십
백팔십
곱하기
곱하기 엔
곱하기 마이너스
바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이였어, 그치?
네.
그런데 정다각형의 경우는요, 모든 각의 크기가 다 어때요?
바로.
아, 맞아요.
같아요.
같아요.
모든 변의 길이도 같고. 어, 그러면 이거를 n빵을 해주면 되겠네?
M.
엠빵.
오,
어.
맞아?
네.
어, 더치페이 해주면 됩니다. 한 내각의 크기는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한 외각의 크기는 외각의 크기를 다 더하면 삼백육십 도라 했었지?
와우.
네.
맞아?
예.
그러면 정다각형은 모든 내각과 모든 외각의 크기가 다 똑같아요. 그쵸?
와우.
어, 그러면 이것도 n빵 해주면 되겠네.
엠빵.
엔파.
맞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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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외각의 크기 이렇게. 그러면 여기도 외워오세요.
와우, 외울 거 많군, 오늘.
별표. 아, 근데 옆에 왜,
근데 이거 하고 저번에 했던 것도 다 외워서 한 번에 보는 거예요?
That's right.
어.
음, 홀리, 몰리.
이제는 맞겠다.
과카몰리, 로보카폴리.
근데 여기 공식 옆에 왜 팽이가 있어요?
뭐가 팽이라는 거예요, 진짜?
아니, 저기 팽이가 있지 않았어요?
응? 무슨 베이블레이드 버스트야?
스위트.
추억이니?
난 안 봤어.
나 봤어.
자, 넘어가도 되지?
미안해.
네.
필수 문제 사 번. 다음 정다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와 한 외각의 크기를 차례로 구하래요. 그죠? 첫 번째는 한 내각의 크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한 외각의 크기를 찾으면 되겠다. 그치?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 한 내각의 크기는 정팔각형이니까 뭘로 나눠? n이 뭐야?
네.
정팔각형이니까 n이 뭐예요?
아,
팔.
팔이에요. 그쵸? 그러면 얘는 팔분의 백팔십 곱하기 팔 마이너스 이, 그치?
음.
그러면 얘는 팔분의 백팔십 곱하기 육이네.
네.
네.
그러면 이거 여기 사, 여기 삼, 일, 사십오. 그러면 한 내각의 크기 나올 것 같은데
백, 아니, 백,
사십오 곱하기 삼이니까
백삼십오.
백삼십오.
응.
이거 칸이 없다.
그러면 여기서 한 내각의 크기는 백삼십오. 그러면 한 외각의 크기는 얼마나 나올까?
맞다.
삼백육. 음,
백팔십에서 백삼십오 빼도 되지, 그치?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어, 사십오 도.
와, 각각.
여러분들의 기분을 느껴보는 중이에요.
아,
잠시만요. 안 돼요.
특히 나으리인데?
눈에 너무 슬펐어요, 이게.
음.
아니에요. 잠시만요.
나으리를 기다려줍시다, 우리 여러분.
아니, 칸이 이게
아, 어.
에바야.
네가 좀 줄여 쓰는 건 어떨까?
아, 그래서 좀 줄일 수가 있어.
같은 하고 있었네.
그다음에 이 번 넘어가도 될까요?
네.
네.
이번에는 한 외각의 크기를 이용해서 한번 찾아볼까?
오,
한 외각.
정구각형이니까 n이 몇이야?
아니요, 구요.
구. 얘는 구분의 삼백육십이야, 그치?
삼백육.
네.
그러면 한 외각의 크기 몇 도야?
사십.
몇 도? 사십 도.
사십오.
그러면 어, 한 내각의 크기는 백팔십에서 사십 빼면 되잖아, 그치?
네.
백사십.
얼마야?
백사십 도.
백사십 도, 그치?
옮겨오신 건다네.
그러면 여기서 한 내각의 크기는 백사십 도. 그 다음에 한 외각의 크기는 사십 도. 지금 두 가지 공식을 같이 써보고 있습니다.
오.
어, 칸 찍혔어.
자리가 이상해. 음, 저 계단을 만들고 있어요.
괜찮아, 나도 계단이야.
아,
얘는 그럼 두 가지 공식을 다 써볼까요?
어?
지금 하나씩 썼잖아, 그치?
어.
칸.
맞아?
네.
네.
자, 그러면 정 십이각형이니까 n이 얼마야?
N이요?
십이.
N이요.
십이.
십이. 그러면 얘는 한 내각의 크기는 십이분의 백팔십 곱하기 십이 빼기 이.
십이분의 백팔십.
맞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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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얘는 십이분의 백팔십 곱하기 십. 맞아요?
네.
그러면 육십육으로 나누면 육, 이, 십이, 육, 삼, 여기 일, 여기 오. 그러면 한 내각의 크기는 몇 도야?
십오, 아니, 십, 백오십.
백오십 도, 그치?
자리가 착해, 착해.
한 외각의 크기는 십이분의 삼백육십 도잖아, 그치?
네.
네.
그러면 몇 도야?
삼십.
삼십 도, 그치? 이렇게 보내주면 되죠?
확실히 외곽이 좀 더 쉬운 것 같아.
그건 확실.
그러면 여기 답을 써주면 한 내각의 크기는 백오십 도, 그 다음에 한 외각의 크기는 삼십 도라고 써주면 되겠지? 따로따로.
아, 아, 손이 아프다.
괜찮아.
됐나요?
됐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와, 불태웠다.
뭘 불태워 지금 한 것도 별로 없구만.
지금.